3살 버릇 여든 간다. 습관이 답이다. 깡통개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깡샘TV의 깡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깡샘TV 채널은 함께 공부하며 동반 성장하는 채널이라는 말씀을 제가 매번 대문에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라방을 하면서 한번 우리 주로 오셔서 구독자이신 캔들 마스터님이 한 가지 공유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 주식의 세계는 워낙에 학습량도 많고 본인에게 맞는 걸 찾아가야 됩니다. 그 찾아야 하는 것들 중에 여러분에게 맞는 것을 찾아야 되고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단타 매매에 무기를 달자 이런 컨셉으로 해서 틱차트, 즉 시초가 매매라든지 단기 매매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틱차트 120틱과 그리고 거기에 하이킨 아쉬 매매법을 한번 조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하이킨 아쉬 차트의 생성 원리, 그리고 틱차트와 하이킨 아쉬 차트의 조합값이 어떤 값이 있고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적용 사례와 응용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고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의 특성상 초보분들이 많다 보니까요, 캔들의 구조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편에 보면 캔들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기존 캔들하고 소위 말하는 이 하이킨 아쉬 캔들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진 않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보시면요, 이런 논리입니다. 즉 캔들이 이렇게 양봉이 형성되든 음봉이 형성되든 고가와 종가와 그리고 시가와 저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이 두 번째 봉이 기준입니다. 이 봉이 생성될 때 어떤 원리로 생성되냐 하면 먼저 시초가 가격은 일반 캔들하고는 틀립니다. 이 하이킨 아쉬 캔들은 말 그대로 일본에서 만든 겁니다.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서 용어 자체도 1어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평균값 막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평균값을 어떻게 한다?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시초가는 다른 거 원리는 이해하실 필요 없고요. 꼭 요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초가에는 시가와 종가를 2로 나눈 값이다. 즉 이 종가랑 이 시가의 가운데 값, 이 값을 기준으로 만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캔들하고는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렇다면 이 캔들이 지금 진행되는 캔들이라고 하면 이 캔들에서 현재가, 지금 막 움직이는 현재가는 어떤 원리냐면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고가와 저가와 시가와 종가, 즉 이 위의 가격들을 다 합친 가격, 이 네 개의 가격을 합친 값이 바로 4로 나눠서 현재가가 되는 것입니다. 요 개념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럼 적용 사례를 보시면 어떤 것이다? 요 캔들에 그렇다면 요 4개 캔들의 소위 말하는 시가와 그리고 종가를 2로 나눈 값은 여기에 시가가 되고요. 그리고 요 현재가는 어떻게 된다? 마지막 종가가 되는 현재가조차도 고가와 그리고 종가와 그리고 저가와 시가 4개를 합친 값을 4로 나눈 값이 종가가 되는 겁니다. 즉 현재가가 되는 겁니다. 요 개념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봉에서도 같은 원리입니다. 똑같습니다. 어떻게 된다? 말 그대로 현재가는 고가 그리고 저가 그리고 시가와 그리고 현재가를 다 합친 값을 4로 나눈 것입니다. 그 가격이 바로 요 가격이 되는 거고요. 시가 또한도 음봉 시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초가는 뭘로 된다? 직전 캔들의 시가와 종가를 합친 가격의 반, 즉 반 캔들에서 생깁니다. 그러니까 모든 캔들이 이렇게 생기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원리 설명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되게 간단한 이해인데 어떤 요소냐면 요 음봉을 봤을 때에는 요런 의미인 겁니다. 요 캔들 기준으로 봤을 때 위에 꼬리가 없다는 얘기는 뭐다? 이 위에 꼬리가 없다는 얘기는 한 번도 평균 가격 이상 위로 올라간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말 그대로 평균 가격 밑으로만 거래가 됐다. 즉 상승 위로 앞전 캔들의 평균 값의 위로는 매매가 한 번도 안 됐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방 추세가 강하다는 것입니다. 이 하이킨 아시 캔들의 좋은 점은 공부를 해보니까 학습해서 좋은 점이 뭐였냐면요. 말 그대로 추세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단기적인 추세를. 그래서 그 다음 봉에서도 위에가 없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다? 말 그대로 평균값 이하로만 매매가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꼬리가 달렸다는 건 아직까지도 하방이 강하다는 것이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근데 그 다음 다섯 번째 봉에서 어떻게 됐죠? 위아래로 이렇게 캔들값이 형성됐다. 이 논리입니다. 그렇다면 이건 뭐다? 평균값 위로도 매매되고 평균값 밑으로도 매매됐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전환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요소인 겁니다. 상승 추세인 양봉 캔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 이 가격에 여기서 형성됐는데 무조건 평균값에서 시초가가 시작되다 보니까 밑으로는 한 번도 내려간 적이 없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다? 아무도 평균값 이하로는, 중심값 이하로는 매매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위로만 강하다. 그리고 이 캔들의 원리가 시가와 종가를 반으로 나눠서 시가로 시작하다 보니까, 그리고 현재가도 고가와 저가와 그리고 시가 종가를 다 더해서 4로 나누다 보니까 윗꼬리만 달립니다. 이 차트에서는. 일반 캔들하고는 이해를 달리해야 되죠. 그 얘기는 뭐다? 강하게 무언가가 매매되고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윗꼬리가 달린다. 그렇다면 윗꼬리가 달릴 때는 추세가 일반적으로는 상승 추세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양봉이 나오고 양봉이 바뀌면서 윗꼬리가 달리면 추격 매수도 가능하다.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요 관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으로 횡보한다거나 밑에 평균 가격 이하로 매매가 된다면 밑으로 내려갔던 건 누군가가 팔고 있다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유의사항과 실예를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이킨 아시 차트의 설정법을 보겠습니다. 포스코 강판인데요. 금요일날 매매했던 일반 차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한가를 가고 이렇게 되어 있다. 그 앞에 모습도 상한가를 가고 이런 모습이었죠. 요거를 요 종목명이나 여기 저는 쉽게 쓰는 방법 요 방법을 씁니다. 요 칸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정이 뜹니다. 그럼 여기 설정에서 맨 아래에 있는 하이킨 아시를 누르시면 됩니다. 차트가 어떻게 됐죠? 바뀌었죠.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죠. 왜? 지금 보면 전일에 상한가를 갔지만 고점이 상한가로 끝났지만 이거는 차트 형성이 일반 본캔들하고는 틀리다. 하이킨 아시 차트는 평균 막대다. 평균값의 막대 차트이기 때문에 요 가격에 시가와 종가의 중간 가격인 중간 가격을 2분의 1로 나눈 가격에서 시가가 형성되기 때문에 차트가 이렇게 형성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갭이 안 보이긴 하죠. 그런 좀 단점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트는 좋은 게 뭐냐면 요 앞에도 보면 어떻죠? 요 앞에 보면 상한가를 가고 날아갔을 때 급등했을 때도 보면 5선을 타고 올라가는데 무조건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단기 매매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요건 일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트가 4일 동안 어떻게 돼 있다? 평균 가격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위로만 계속 올라갔다. 그리고 윗꼬리는 당연히 위에 고점이기 때문에 이게 그리고 4분의 1 가격을 나눈 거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릴수록 계속 추세가 상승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윗꼬리에서 밑꼬리가 나오면 어떻게 되더라? 추세가 평균 가격 이하, 즉 전일에 평균 가격 밑으로 누군가가 팔았다. 위로도 샀지만 그러면 추세가 약해졌다. 그러니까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음봉이 나오면 음봉이 강화되는 경우에는 그 다음날은 반등이 나왔지만 음봉이 강화되는 경우에는 요 자리처럼 이렇게 계속 밑꼬리를 달면서도 내려간다는 겁니다. 즉 이 자리에서 윗꼬리가 형성됐다는 건 어제에 하향하고 있던 평균 가격 위로도 누가 샀다. 그렇기 때문에 또한 추세 전환이 되는 겁니다. 도지 모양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요 자리에서 이렇게 다시 상승이 오듯이 이런 관점에 보는 겁니다. 다만 이 시간에 하나는 타이틀 그대로 120tick 차트에 거기에 이 하이킨 아시 캔들을 넣어놓으면 추세까지 볼 수 있더라. 그리고 개인적으로 봤던 관점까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강판의 틱 차트입니다. 일반 틱 차트의 모습은 어떻죠? 120선 위에서 매수해야 된다는 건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를 했고, 그래서 매매를 했죠. 여기까지 팔아먹었는데 요 차트의 모습을 요 더블 클릭을 하고 하이킨 아쉬 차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차트 모양이 바뀌었죠. 그리고 여러분들 눈에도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 텐데 확연히 들어오시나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추세가 결정될 때에 자리들이 보니까 어떻다? 색깔들이 이렇게 보인다는 겁니다. 파란색은 쭉 나오고 빨간색도 쭉 나오더라. 확대해서 보면 이런 모습으로 바뀌더라는 겁니다. 당연히 봉 캔들도 평균값인 중간값, 즉 가운데 2분의 1 가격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모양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위아래로 삐뚤삐뚤하지만 하락 추세에 있을 때도 5선 밑으로 쭉 타고 내려간다는 것이고, 위로 올라갈 때도 5선 위로 올라가면서 밑꼬리는 안 달리고 올라간다는 겁니다. 모습들이 이렇게 형성된다는 겁니다. 요 구간을 지나서 오히려 횡보할 때는 그렇지만, 그래서 이 차트를 제가 볼 때는 일봉 캔들이나 분봉 캔들에서는 특히 일봉 캔들은 당일 동시호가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그들이 세력들의 의도가 시가에 나오기 때문에 조금 안 맞을 수 있습니다. 해석하는데. 다만 거래량 값과 횟수, 즉 틱 차트는 120개의 주문 건수를 놓은 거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값이 반영되는 틱 차트와 이 하이켄 아쉬 차트를 접목시키니까 추세가 보인다는 겁니다. 이 차트를 우리에게 좋은 기법이 있습니다라고 소개해 주신 캔들 마스터님 또한도 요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매 타점은 어떤 논리냐면 윗꼬리가 달리는 구간에는 매매가 가능하다. 다만 밑으로 5선 밑으로 빠지면 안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5선 밑으로 한 번씩 나오면 이제 얼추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5선 밑으로 한번 캔들이 쑥 하고 밀렸다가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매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고 나서는 횡보 구간에서는 어쩔 수 없죠. 다만 이것 또한도 뭐다? 120선 위에서 좀 보셨으면 하는 겁니다. 여기에 10선까지 적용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아무래도 차트가 좀 복잡해지기 때문에 단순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매도에서 전환되는 과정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제 전환돼서 매도가 내려오면 어떻게 되더라? 하방 추세에 있을 때는 계속 밑꼬리가 달리더라는 겁니다. 밑꼬리가. 윗꼬리는 잘 안 달리죠. 밑꼬리가 크게 크게 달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수렴하고 다시 또 밑꼬리가 달린 다음에 위아래로 소위 말하는 이 구간이 나오고 나니까 어떻게 되더라? 요 구간에서 어쨌든 잠깐 또 상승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봉 5개가. 그래서 어찌 보면 조금은 설명드릴 때 단타에 조금 적용되는 기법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오히려 전체 일봉 추세를 보는데도 주봉 추세를 보는데도 적용을 해보시되 틱 차트, 즉 거래값으로 형성되는 시간값이 아닌 분봉이나 일봉이 아닌 틱 차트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시기를 한번 권해드리는 겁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24일 토요일 라방에서 더 정확하게 다루었기 때문에 디테일한 내용은 그 영상을 좀 참고해 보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과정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보면 이왕이면 이런 밑에 구간에서도 매매할 수 있냐라는 개념보다는 위에 올라왔을 때 개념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위아래 꼬리가 많이 달린다라는 거는 횡보 구간이다, 정해지지 않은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되고, 그래서 항상 일반 120틱만 봤을 때도 우리가 120틱 위에서 그냥 매매하면 된다는 관점이지만 한번 추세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말 그대로 요 추세선 값을 좀 보는 거죠. 거래값을. 그래서 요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횡보 자리가 오면 다시 올라가더라도 일단은 한 번은 팔아주고 지켜볼 수 있는 거죠. 그러거나 아니면 여기를 이탈하면 매도하거나, 그런 관점으로 좀 주의 관점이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하이킨 아시라는 차트는 아, 말 그대로 이게 평균값 막대구나, 평균값을 표시한 거니 추세를 볼 수 있. 개인적으로 주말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를 적용시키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한 가지 팁은 될 수 있는데요. 여기다가 10선으로 표시한 겁니다. 요거는 10선. 그리고 이 하이킨 아시 차트를 소개해준 우리 캔들 마스터님이 실제로 금요일날 매매했던 EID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관점을 보시면 이런 관점입니다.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분은 10선 얘기는 안 하셨지만 어쨌든 하락 추세에 있던 것들이 올라가기 전에 저는 10선이 올라가야 된다 봅니다. 120틱 동일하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도 보면 뭐다? 120선과 이격이 크면, 그리고 빨간봉이 나오기 시작하면 매수의 관점을 볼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지 않았을까? 아니면 이런 관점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 차트를 한번 비교해 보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트론도 마찬가지로 뭐다? 10선 위에 올리기 전까지는 하방이었고 5선은 이미 붙어 있어서 몇 번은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10선에 하고 다만 120선의 이격이 크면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요 관점이 되는 겁니다. 요 관점이 되는 거고, 이 차트를 뒤집어 보면 또 뭐다? 120선 위에 있던 주가가 이렇게 위에 있던 주가가 이격이 커지면서 10선 밑으로 내려오면 10선 밑으로 내려오면 단기적으로는 매도의 관점이다. 이런 관점은 어떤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시고 스스로 적용해 보셔야 됩니다. 다만 함께 공부하고 동반성장하는 깡쌤은 그냥 다 오픈하는 겁니다. 굳이 여러분들하고 나 혼자만 알고 싶다 이런 마음 없습니다. 흔쾌히 마지막으로 이걸 권해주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캔들마스터님께 감사드리고요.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있는 그대로 보지 마시고 내 스스로에게 적용을 해보고 어느 것이 더 타점이 맞을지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매했던 종목들과 그리고 차트와 그리고 내가 앞으로 매매할 종목들의 차트에 대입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소기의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3살 버릇 여든 갑니다. 습관이 답입니다. 이 이야기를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다? 어떤 기법보다도 원칙에 맞는 매매, 내 스스로 기준을 정한 매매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럴 때 비로소 성공할 수 있음을 알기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